아, 이제 태규 다시, 태규 다시. <laughs> 또 찍으니까 또 이상하게 하지. 자, 그립 잡고 백 스텝 점프 knee slide 가듯이 쭉 하고, 자, 이제 소매 잡고 크로스 그립 잡고, 그렇지, 타이트하게. 오케이. 잡았으면 바닥 얹은 상태에서 얹이고, 그렇지. 힙 찍어주고 마운트 버티면 목으로 죽이고, 그렇지. 기무라. 오케이, 잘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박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데라히바가드 패스에서 키락이라는 걸 할 겁니다. 근데 키락도 위로 하면 하이 키락, 밑으로 하면 로우 키락이라고 합니다. 하이 키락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기무라라고 합니다. 통칭적으로. 자, 상대방이 제 다리를 끌어가면서 이렇게 데라히바가드를 잡았습니다. 자, 잡으면은 한 손으로 상대방 도복 안쪽 굉장히 타이트하게, 제일 타이트하게 이렇게 안쪽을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로 상대방이 발바닥으로 제 팔을 컨트롤 못하게 안쪽으로 딱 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돌려서 제 팔을 컨트롤합니다. 상대방 이런 식으로 잡고, 오른손은 상대방 라펠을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슴깃을 잡는데 제 엉덩이를 낮추셔서 무릎 위에 팔꿈치 올리셔서 이렇게 딱 기본 밸런스를 잡습니다. 자, 여기서 백 스텝 하시고 넘어가셔서 살짝 차셔서 자세를 딱 이렇게 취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내 왼손으로 상대방 소매깃을 잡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컨트롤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죠. 자, 돌리셔서 상대방 소매깃을 잡으셔서 팔을 당기셔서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 내 무릎 위에 팔꿈치를 얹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상대방 이 팔을 빼기 힘듭니다. 이 팔이. 여기서는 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근데 이렇게 있으면 빼기 힘듭니다. 밸런스 딱 유지하시면서, 자, 오른손으로 반대쪽 크로스로 상대방 목깃을 최대한 깊숙이 잡으셔서 제 여기 손날이 상대방 목에 딱 걸리게 딱 만드십니다. 이렇게 타이트하게. 자, 여기서 손을 그대로 바닥에 붙입니다. 상대방 손을 붙이셔서 체중을 약간 실어주시고 제 왼쪽 무릎을 상대방 골반 쪽으로 이렇게 골반 쪽으로 넣습니다. 넣은 상태에서 보세요. 무릎을 이렇게 넣어서 마운트를 타야 되는데 뭐 상대방이 방어 안 하면 이렇게 타시면 되고, 손으로 이렇게 방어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때는 제 팔꿈치를 옆으로 이렇게 보내시면서 타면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상대방 목이 살아있으면 방어가 됩니다. 근데 제가 목을 이렇게 하시면서 팔꿈치에 완전히 압박을 하는 거라 괴로워서 못 씁니다. 상대방이. 죄송합니다. 압박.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놓으셔서 보세요. 상대방 팔꿈치 압박한 상태에서 그대로 손목을 안는 겁니다. 이렇게 손목을 안고 밑으로 넣으셔서 제 손등으로 상대방 팔꿈치를 이렇게 올리셔서 그립을 잡습니다. 제 팔이 직각이 되게 만들고 상대방 팔도 직각이 되게 만듭니다. 그리고 잡은 손도 지금 벌어져 있는데 직각이 되게 만듭니다. 밑으로 내리셔서 타이트하게 팔꿈치 계속 압박하고 계시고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지금 상대방 다리가 잠겨 있습니다. 근데 거의 마운트 자세입니다. 지금 마운트인데 발만 잠겨 있는 자세입니다. 지금 다시 델라히바에서 상대방 다리기, 가슴기. 여기서 바로 넘어갈 수 있어요. 바로 넘어가도 됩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제 골반을 컨트롤하는 거 못하게 백 스텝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밸런스까지. 이렇게 손싸움, 상대방 손 잡았으면 올리셔서 얹는 겁니다. 이렇게 크로스로 잡으셔서 압박, 압박해서 손 하나 보내고 하나 바로 탈 수 있으면 타고 상대방이 막았습니다. 그럼 이걸로 이렇게 제 팔꿈치 이렇게 압박하면 상대방이 딱 타입니다. 이렇게 저한테. 네. 하나, 손목 캐치, 밑으로 손등을 올리셔서 그립 잡고 직각, 직각, 직각 천천히 상대방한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가드 하나, 스텝 스텝 하나, 소매 던지고 크로스로 잡은 상태에서 팔을 내리셔서 놓고 상대방이 방어 안 하면은 바로 타시고 방어하면은 팔꿈치. 네. 상대방 하나, 손목 밑으로 넣으셔서 그립 타이트하게 이렇게 꺾으시고. 네, 차렷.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스 오스.